성기사의 기본적인 덱은 컨트롤 기사로 가는 거야. 너무 사이클이 아니라 좀 포기도 하고 적절하게 명치도 치면서 막 원턴킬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사이클은 적절히 전리품 정도만?
독수리 사제하슈.
전리품이랑 긴급소집? 긴급소집으로 나올 게 밀고자. 그 밀고자, 광격자, 전리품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비어도, 반짝이. 그러니까 plan B인 거지 이게. 그러니까 one turn kill이랑 동시에 하는 거지. 리네사, 알도르, 지혜의 축복 하나 들어갈게요. 이게 또 왜 들어가 주냐면, 지축이 왜 하나 들어가 주냐면 비어도 영능, 동전 영능, 지축 영능 이렇게가 되거든요. 아, 여기서 근데 죽음의 메아리가 너무 없지 않아?
컨트롤르 조스린 S죽기 옥선기사 이딕 2티어다.
딱정벌레. 아, 그러면은 딱벌 플러스 탈로스까지 가자. 덱 괜찮은데요? 덱 되게 잘 짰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10장, 11장이면 긴급 소집도 부담 없고, 탈로스는 신성화랑 시너지도 나쁘지 않고, 그냥, 아니, 원래 하이랜더 사제 생각해보세요. 하이랜더 사제가 탈로스 왜 써요? 여러분? 영혼 채찍 때문에 쓰는 거 아니에요? 다른 거 없고? 나도 들어보려고 쓰는 거야.
즉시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로데론을 위하여.
로데론을 위하여!
보박닥 하나 넣자 알도르도 찾을 수 있고 병력소집으로 평등각 볼 수도 있어.
아, 보석 바뀐 딱정벌레. 그거 야생 같잖아. 왜 야생간에 자꾸 찾아. 아, 양심 어디 갔냐? 어? 당황했다. 당황했어. 지금 당황했어.
이 먹거리에 축복이 있길.
간다. 라자 간다. 라자 내놔. 라자 내놓으라고. 오케이, 라자 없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이러면. 야, 근데 긴급소집으로 2코짜리 10장 넣었는데 2코 다 뽑혀가지고 이거 2마리 나와. 아, 한 마리 나와 이제. 미쳤어. 긴급소집에서 한 마리 나와.
와, 이코를 10장을 넣었는데? 야, 근데 서로 핸드 박살났다. 이거 서로 핸드 없거든? <laughs> 이러면 진짜 모르는데.
효니 덱메이킹 특징 전설만 있어서 따라하고 싶어도 못 따라한다.
아니, 전설이 필요하니까 다른 데 쓰시면 되죠. 방평해. 필드 그냥 지울게요. 아니, 근데 요새 전설 안 들어가는 덱이 어딨어. 말해보세요.
전설이 많은 게 문제가 아니라 따효니 말고는 안 쓰는 전설이라 꼭 맛 한번 보겠다고 만들면 피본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글로드로 패치스 쓰는데? 빅스펠드로 패치스 쓰는데?
따효니 특징, 랭크 잘만 하다가 간헐적으로 느조스 성기사 질병에 걸림. 치료 방법은 없다.
<laughs> 아, 늦었성기사 되게 좋은데?
빛에 신념을 바치는
행복 행복 행복. 아니, 패치스가 왜 전설이 아니야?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광게 물약으로 1, 3짜리 갖고 와? 왜? 2, 3짜리 딱정벌레 갖고 오는 게 이득 아니야?
이게 아닌데.
왜일까요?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만세, 프로도빈 채널에서 따효니님의 5개월 기념일을 알리세요.
날 시험하지 마라.
영능 안 누릅니다.
따.
절규각 생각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아, 프로도비님 5개월 구독 까마형 감사합니다.
드디어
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로군.
빅주문 성기사나
야, 빅주문 성기사가 뭐가 있는데? 신의 축복 말고 없잖아. 아니, 뭐 다 빅주문 넣지 좀 마, 거기다가. 어? 설마 가젯잔 나오나 했다 진짜. 여기서
날 시험하지 마라, 꼬마야.
잡아주고 늦절스!
놀랍군요.
공룡의 몸짓? 사제보다 사이클 잘 되는데?
리네사도 황금 만들어주세요.
어? 나 니네사 황금 만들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있어요.
날 시험하지 마라, 꼬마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세요. 제 패치스를 비어도로 만들고
방황하는
아, 결치 막 또, 아, 왜 이래.
만들지 마시라고요.
아, 꼭 우서의 쓴맛을 봐야겠어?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악을 정화하겠다.
우서의 쓴맛을 봐야 이 친구가 나갈 것 같거든요? 아니, 상관없어요. 아, 진짜 웃어 나와라. 웃어 나와라. 차라리 웃어가 나와버려라 그냥.
옛날엔 그래도 용전사 같은 것도 만들었는데.
이 미궁 마력이 넘쳐나는 어쩌.
마지막 경고입니다.
아, 내가 그걸 안 넣었구나. 제가 그 용맹에 그거 안 넣었네요. 되게.
다친 사람 있나요?
용맹의 물약을 안 넣었네. 야, 나 핸드 터지는 거 아니야?
비밀 결승
안 된다. 야, 핸드 터트리지 마라. 나 웃어 뽑아야 된다.
꺼마워요 해주세요.
아, 아쿠아님 3개월 구독 까마워요. 감사합니다.
거의 없다.
빛은 내 차지예요.
카드가 없다. 악을 정화하겠다.
이거 막으려면 절규 써야 되는데 그럼 죽기 못 쓰고, 그럼 바로 변신하면 돼. 절규 써야지. 절규밖에 답이 없잖아. 그래, 동전 내놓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빛의 전 허상일 뿐이다. 내 손에 쓰러져라.
아니, 신성활 왜 써요? 여기서 신성활 누가 써요?
빛은 날 배신했다.
카드가 얼마 없다.
시간은 금이라고 정화될 것입니다.
범상치 않아. 우리에게 평화는 없다. 안식은 없다. 때가 되었고 내가 돌아왔어. 죽음, 정권을 정의리.
캬! 이미 입력 다 해놨지? 아, 무용의 물약이구나. 이거 놓고 싶거든, 요거? 무용의 물약? 지축을 빼야 되나? 탈로스 빼고. 딱정벌레 빼! 딱정벌레 필요 없어. 알도르 하나만 쓰고 탈로스로 사이클 돌려.
그 상대는
아, 겸손을 왜 쓰냐면, 그니까 1코 연계로 써야 되기 때문에 쓰는 거고.
로데론을 위하여.
아, 이거 우선 짚고 가야 되냐? 도적인데? 도적인데 우선을 짚고 가? 한번 해보자. 아, 원래 안 짚고 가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근데 긴급 소집 잡혀가지고. 응, 입찰해도 될까? 어쩔 수 없이 비어도 그냥 던져야 되나? 일단 비어도 내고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은 금이라고 친구.
아니, 그냥 죽기 영능으로 이기면 되죠. 템포 도적은. 와, 뭐하는 짓이지? 이거 다 던지면 연계는 뭐로 하려고? 기습도 다 썼고 반딧불도 다 내면은 연계는 뭐로 하려고 이렇게 던져?
해적의 규율을 따라라. 이제 내가
그리고 자, 든든하죠? 통통통통통. 동전. 칼! 2, 3, 4, 5, 6. 징찌버린다봐.
이봐, 그건 내 거라고.
환자기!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해적이 빠졌기 때문에. 야, 이게 한 턴만 빨랐어도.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
오.
운고로는 티탄의 영혼이다.
아, 사실 반짝이 지키는 게 큰 의미가 없어. 근데 혹시 또 뭔가 그밥이라던가 그런 걸 써주지 않을까? 라는 나의 작은 바램? 아, 그러네. 이거 절도법 때리고 있어야 됐네요.
규율을 따라라.
아, 근데 광기 지키는 거였으면 이게 맞잖아. 물론 광기를 안 지켜서 실수긴 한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해골마각은 줄게요. 써, 해골마. 아, 책상에 발찌였어.
진실은 죽음 안에
식인꽃.
반짝반짝 반짝반짝. 빛의 전 허상일 뿐이다. 내 손에 쓰러져라.
내 손에 쓰러져라! 그거 알아? 이 덱 지는 검도 없어. <laughs> 어떻게 이기고 있는 거야 지금 게임을.